안녕하세요. 의사의 식탁의 내과 의사입니다. 방역 패스의 유효기간이 6개월로 설정되었습니다. 기본 접종 3개월 뒤부터 접종이 가능해졌는데요. 정부에서 권고하는 3차 접종의 간격이 왜 3개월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3차 접종의 간격이 3개월이어야 하는 명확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 이유를 추측할 뿐입니다. 가장 먼저 내가 맞은 코로나 백신 효과가 언제까지 지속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이 3차 접종 간격의 근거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논문은 2021년 란셋지에 실린 논문입니다. 미국에서 화이자 접종을 받은 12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것인데요. 백신 접종을 완료한 후 시간이 지날수록 예방 효과는 감소했습니다. 첫 달에 88%에 달했던 감염 예방 효과는 3개월째부터 감소하더니 5개월이 지난 시점에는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연령별로 비교했을 때 65세 이상의 경우 그 감소가 더 심했습니다. 반면 감염에 따른 입원 예방 효과는 시간이 지나도 일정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이때 병원의 입원율은 감염의 중증도, 치명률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논문은 NEJM에 소개된 논문으로 카타르에서 진행한 연구입니다. 화이자 백신 접종 후 첫 달에 77%에 달했던 효과는 시간이 지날수록 감소하여 접종 4개월째 감소 속도가 더욱더 가파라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6개월 만에 약 20%에 불과하게 됩니다. 반면 감염의 입원, 치명, 사망률은 6개월 동안 동일한 수준을 유지하였습니다. 두 논문으로 알 수 있듯이 백신 접종 후 3개월이 지나면 코로나 감염 예방 효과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백신을 접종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코로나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증가할수록 고령자일수록 감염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신 접종 후 코로나 감염으로 인한 입원, 중증도, 치명률 예방 효과는 6개월까지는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따라서 백신 접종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데 중요한 무기가 됩니다. 만약 백신의 접종 목적이 감염의 전파를 차단하는 데 있다면 3개월을 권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이 코로나 감염의 중증 치명률을 예방하는 데 목적이 크다면 접종 간격은 6개월이 적당해 보입니다. 다른 나라에서의 부스터샷 간격은 얼마나 될까요? 부스터샷 접종 간격은 나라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여러 실험, 논문을 근거로 한 권장 간격은 6개월입니다. 미국에서는 화이자, 모더나의 경우 접종 완료 후 최소 6개월이 지났거나 얀센은 2개월이 지난 후부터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합니다. 부스터샷의 사용을 승인한 FDA에서도 화이자, 모더나의 경우 접종 완료 후 6개월로 그 시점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부스터샷을 접종한 이스라엘의 접종 간격은 5개월입니다. 이들에게서 다수의 논문이 발표되었는데 이들 논문에서도 접종 간격은 5개월이었습니다. 일본은 8개월이며 캐나다는 6개월, 프랑스는 5개월로 나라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접종 간격을 3개월로 단축한 나라에는 영국과 그리스가 있습니다.
나라별로 부스터샷 간격의 차이가 나는 이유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나라별로 기본 접종한 백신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경우 화이자, 모더나, 얀센 백신으로 기본 접종을 완료한 것에 반해 유럽연합의 경우 다양했습니다. 현재까지 진행한 연구 결과 mRNA 기반의 백신인 화이자, 모더나가 아스트라제네카, 시노팜보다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효과가 다소 떨어지는 백신을 접종한 경우 부스터샷의 조기 접종을 서두를 수 있습니다. 국내의 백신 접종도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등 다양했습니다. 두 번째는 나라마다 감염의 확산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최근 국내의 경우 감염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감염자 수의 증가로 사망자 수와 중증 환자가 많아졌고 의료 체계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감염자 수 급증을 막고자 조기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일본의 경우에는 최근 감염자 수 증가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부스터샷 접종 간격을 단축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각 나라별로 상황이 다르니 3차 접종 간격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감염 속도의 확산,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 중증도에 따라 그 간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장 맞아야 하는 부스터샷, 언제 맞는 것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코로나 백신은 기본 접종 3개월이 지나면 코로나에 감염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일부 면역 저하자, 얀센 백신의 경우 기본 접종 완료 후 2개월 후 3차 접종을 하시는 것을 권고합니다. 면역 저하자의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60세 이상의 고령자, 기저질환자는 항체 생성률이 일반인과는 다릅니다. 알려진 예방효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선 논문에서 보듯이 고령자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백신의 감소 효과도 가파릅니다. 무엇보다 코로나 감염 시 중증으로 진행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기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할 수 있습니다. 기저질환자는 다음을 말합니다. 감염 취약시설, 요양병원 입소자, 의료기관 종사자는 감염의 전파 위험이 크기 때문에 조기 접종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접종으로 효과적이지 못한 백신을 접종한 경우, 아스트라제네카 혹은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교차 접종을 한 경우 조기 접종을 권고할 수 있습니다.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접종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 병력이 없는 건강한 층에서는 각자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코로나 감염으로 인한 치명률은 연령별로 다릅니다. 코로나 감염이 중증으로 진행할 확률은 고령에서는 높지만 젊은 층에서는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급적 6개월 이내에 접종하시는 걸 추천하지만 가족 중에 중증 질환자가 있는 경우, 백신을 맞지 못하는 동거인이 있는 경우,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는 경우 등 자신으로부터 시작될 전파 위험도를 생각하여 조기 접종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내 코로나 환자는 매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중증 환자는 증가하여 의료계는 마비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정부의 3차 접종 간격 단축은 코로나라는 폭우가 내릴 때 피해를 막기 위해 국민들에게 기존의 낡은 우산 대신 튼튼한 우산을 쓰게 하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 국민을 대상으로 조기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하는 것은 기존 백신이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오해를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백신을 신뢰하게 되지 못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3차 접종을 권장하지만 접종 시기는 각자 상황에 맞추어 접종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